이번에 대한 말씀하기 이전에 어, 자정요법을 제가 꼭 해야겠다고 하는 나름대로의 정신을 갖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. 음, 제가 평생을 제가 그 약국 일선에서 늘 그 환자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, 음, 내가 병을 고쳤다고 하는 개념은 한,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어요. 문은 열어놓고 장사 많이 해서 뭐 돈은 벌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병을 고쳤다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체적으로 소문을 많이 해보고 해봤는데 결론적으로는 어, 답이 안 나오, 안 나오다. 이제 넣는 거는 뺀다는 생각은 추호도 못했고, 기껏 알아야 발기부항이니까 그걸 뭐 기체적으로 뺀다고 생각했었지 실제로 뺀다는 걸 개념을 못 가졌기 때문에 어혈이 인체에 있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히 아는데 방법론이 없어갖고 여태까지 못해오다가 이제 넣는 방법, 방법은 우리, 우리 자생요법 학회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그런 쪽으로 많이 좀 그저 경험상으로 영업, 이익 창출을 위해서 여러 형태로 애쓰다 보니까 조금 갖고 있어요. 갖고 있는데 빼는 방법은 전혀 없다가 이번 기회에 어제 아마 처음으로 내모의 에피를 우리 김주신 씨가 또 저하고 또 인천 같은 동향이더라고요. 그분이 애써서 뭐 한 반컵 정도를 뽑아주셨는데 난 그 자체만 그 이 어혈덩어리 나온 거, 뭐 사진으로 봤습니다만 실제로 내 몸에서 나온 거를 그 봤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자정요법이 앞으로 우리들이 무궁한 어떠한 그 정말 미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, 또 저 개인으로서는.